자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오일이네요. 일요일. 어제 이십사일 토요일에 이어서 오늘 일요일 충남권 문어 졸업식 나왔습니다. 내일까지 해서 총 삼 일 일정이고, 어제 홍원항에 이어서 오늘은 어, 외연도에 나왔고요. 오늘은 구명에서 출항하는 악바리오 타고 나왔습니다. 지금 막 한 시간 반 정도 달려서 도착했는데, 도착하자마자 여기저기 막 히트 히트 난리가 났네요. 어, 한 이 주 전에 왔던 외연도의 문어랑은 사이즈부터가 또 달라졌네요. 아, 오늘 또 덤벼볼 만한 날인 것 같습니다. 열심히 한번 흔들어 보겠습니다. 화이팅! 일단 자연 전부 다 싹 다 두사모입니다. 이제 요만하니까 알, 알, 이제 난 애들도 있을 거고, 늦게, 늦게 나는 애도 있으니까, 알 이제 깐 애들도 있고, 알에서 이제 막 나온 애들도 있고, 그렇죠. 뭐 한꺼번에 뭐 일란성 쌍둥이도 아니고 한꺼번에 다 나옵니까? 여기가 얘네 산란터인데.
그리고 백 번째 문어 잡으신 분, 이백 번째 문어 잡으신 분들은 무료 승선권을 드리고 있습니다.
삼백 번째는요?
네, 그걸 아직 채워보질 못했습니다.
원래 문어가 이렇게 아침부터 나와줘야 되는 게 정상입니다. 이래서 이 먼바다까지 오는 거죠. 배 도착하고 첫 포인트에서 벌써 배는 서른 마리를 찍고 있습니다. 오, 하미하미! 나이스! 여러분, 하미하미, 하미 영목이 한 건 했네요. 나이스! 축하합니다. 세 번째 포인트 왔습니다. 아, 여기는 오십 대 오십이야. 바닥 아닌 문어야. <laughs> 배에서는 아직 한 오십 마리 나온 것 같은데 저는 아직 꽝입니다. <laughs> 어, 이거 문어인데? 아닌가 보다. 어, 문어였어. 아이씨. 이거 봐, 빨판. 아, 이런 제길슨. 아닌가 보다 하고 뜯으려니까 나버리네. 아, 오늘도 첫 수는 빨판으로 시작합니다, 여러분. 괜찮아. 난 천천히 잡아도 많이 잡아. <laughs> 맞잖아, 맞잖아! 아유, 그냥 쫙 벌리고 오네, 그냥. 어휴, 나이스. 체스, 여러분, 체스. 으아씨, 분수시오. 왔잖아, 왔잖아!
좋아.
쭈꾸미만 해. 나이스! <laughs> 이것은 문어인가 쭈꾸미인가.
또 들어가자.
가자, 가자! 아, 사면타인데. 아직 안 올렸으니까 올리면 사면타입니다. 아, 심장이, 심장이, 심장이. 나 한다면 한다. 한다면, 아유, 씨. 아유, 바닥 걸렸잖아.
왔잖아, 왔잖아! 삼 연타! 잘한네! 어, 빠졌잖아! 이런 젠장! 아우지, 열받아. 어, 다 와서 빠지냐고? 삼 연타 깨졌어. 다시 일 연타부터 갑시다. 뜨따따! 왔잖아, 왔잖아! 어우, 사이즈 좋아! 나이스! 돌아, 돌아, 돌아. 옳지, 잘한다. 우와! 야, 얘 붙었어! <laughs> 쌈수! 어머, 왔잖아, 왔잖아! 난 풀인 줄 알았어. 상해, 상해, 세상에, 이거. 야, 쭈꾸미, 네?
내가요.
쭈꾸미 문어로 변신하다. 이야, 너 오고 싶디? 아, 불쌍하다, 야. 그치만 싸그리 잡아드려야 되는 임무가 있기 때문에 가져갈게. 짜잔. <laughs> 이거 문어야. <laughs> 나 네 마리야? 네 마리. 아싸, 네 마리. 사수.
자, 요번에 잡는 분이 제일 먼저 올리시는 분이 무료 승선권 가져가시는 분입니다. 백 번째 문어예요.
나이스!
히트?
잘한다! 올려, 올려.
백까지 올리셔야 돼요.
일단 올라와서 얼굴이 올라와야 돼.
얼굴이 올라와야 돼요.
왔다, 왔다!
나이스. 사진 하나 찍을게요.
나 이거 다리 편하겠다. 네. 나이스! 왕언니가 한 건 했어요. 맞잖아, 맞잖아.
나이스 히트. 여기 왔잖아.
안에 문어 있어.
하늘이 격하게 났잖아.
야, 얘 봐, 얘 쌍으로 걸고 온다. 여러분, 이 안에 문어 들었어. 보이지? 야, 오스, 오스. 육수가 올라온다, 육수가.
아이.
쭈꾸미 아니야, 쭈꾸미?
육수, 육수! 쭈꾸미고 뭐고 다 육수! 나이스! 잘한대. 꼭 뭐 마냥 찾아갖고 올라오네.
저는 어떻게 잡는 거예요?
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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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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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안녕, 안녕, 가을이야. 난 가을이라고 해. <laughs> 아니, 빨리 선우 다가온다. 안녕, 안녕. 난 그림이라고 해. <laughs> 히트, 히트! 잘한다! 야, 여기 물색이 여러분, 저 밑에 돌멩이까지 다 보인다. 히트, 히트! 잘한다! 그림, 그림 히트! 자, 이것이 문어다. 나이스! 뒤에도 나오고, 저 뒤에도 나오고. 합이 세 마리. 자, 한 줄에 세 마리 나왔고, 나머지는 구경하고 있네요. 야, 배에서는 지금 백, 백 몇십 수가 나왔는데, 난 꼴랑 여덟 마리 잡았어요. 잘 나오긴 하네요, 외운데가 확실히. 좀 전전 포인트 우르르 나온데, 마리수 나온데 거기는 작아요. 근데 그냥 마리수 하라고 물 갈 때까지 거기 대기셔서 막 여기저기서 잡았고, 지금은, 여기는 지금 사이즈 괜찮은데요? 히트! 잘한다! 나이스! 배는 백이십오 수 나왔대. 맞잖아, 맞잖아! 맞잖아, 맞잖아! 우와, 나이스! 보이나? 야, 벌려! 옳지. 저쪽 보고 벌려. 어. <laughs> 나이스! 잘한다! 수심 구 미터입니다. 잡아 올리십시오. 와, 대, 대가리만 일 킬로그램다. 야, 나이스. 진짜? 와, 무슨 문어만 잡았다 하면 부러져. 야, 펴봐. 펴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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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펴봐. 와, 여기 사이즈 괜찮아. 여기 묶어. 같이 내려라. <laughs> 와, 개부럽, 개부럽. 우와. 아, 나도 오고 싶다. <laughs> 나도 와주면 안 되겠니? 난 저렇게 큰 것까진 필요 없다, 얘야. 저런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떻게 좀 한번 안 되겠니? 와, 나온다, 나온다, 나왔다, 나왔다. 와, 문어 있다. 나이스. 잘한다. 여기도 나왔다. 나이스. 형부가 잡았네요. 누가? 와, 아니, 아우, 뭐야, 사이즈 좋다며. <laughs> 뜯었다!
나이스!
잘한다!
어, 어!
뭐야, 커, 씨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, 아, 뚜껑 열려. 아, 심장, 내 심장. 아, 진짜. 아, 자연 대표 선수였는데. <laughs> 와, 아유. <laughs> 나한테 왜 그러는 걸까요? 아, 나도 이제 하나 올 때 됐다. 아홉 시도 아닌데 왜 이러니? 아, 제발 이 포인트가 끝나기 전에 하나, 하나만, 한 마리만 주세요. 싫음 말고, 싫어도 주세요.
나도 왔잖아!
동타냐, 마틀이냐,
아파트요! 나이스!
동타.
겁나 커, 겁나 커!
공연 한명 더 계세요.
와, 사이즈 죽인다.
사진 하나 찍,
이제 막 포인트 이동해서 왔네요. 여기 사이즈도 좋고 문어 겁나 큰 것들 나오네요. 이제 매연도에서 빠져나와서 다른 데 왔어요. 나도 하나 줘라! 이 나쁜 바다야! 뜯었다! 나는 왜 작아? 야, 작아도 좋으니까 한 마리만 와라 그래놓고 오니까는 왜 작냐? 이거 뭐야? 뭐냐고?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가리비에 돌멩이에 삑삑삑!
찍어주세요.
이야, 두사모 기록을 못 깼네요, 여러분.
이거 아니야, 이거
우리는 이백육 마리였고 오늘은 이백오 마리래요. 한 마리 모자르네요.
좀 하겠고요.
자, 오늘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오일 어, 충남권 서해권이죠.
일단은 경매활동은 천천히 이동하겠으며, 그리고 봉투가 필요하신 분은 앞쪽에 보면 마늘자루 마늘자루 안에
충남 서해권 문어 어, 삼 일 중에 이 일차 오늘 마무리했고요. 어, 어제에 비하면 아홉 배 좋은 조과로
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홉 수로 마감, 마감을 했습니다.
제가 오늘 목이 다쳤네요. 자, 너무들 수고 많으셨고요.
어, 오늘 총 배는 백오 마리 나왔다고 하고요.
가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오늘 막 아침부터 너무 재밌게 잘 놀았어요. 저희는 너무 재밌게 잘 놀았거든요. 자, 내일도 오늘처럼 즐거운 하루를 기대하면서 내일도 똑같이 금양에서 출발하는 악바리 타고 출항합니다. 자, 그럼 오늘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금양에서 출항하는 악바리호 타고 이 드넓은 서해 앞바다에서 내꼬야였습니다. 빠이빠이.